예, 안녕하세요. 예, 증산도 포교법사 한광웅입니다. 오늘은 수행을 해서 깨닫는다, 어떤 무엇을 이룬다, 도를 통한다, 그런 것이 무엇이고 그 결과물이 무엇인가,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태을주 수행을 한다, 치성 참여를 한다, 도전을 읽는다, 그런 공부를 했을 때 어떤 것을 얻어야 하고 얻어지는 것은 무엇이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선지후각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 상제의 말씀이기도 하죠. 선지후각. 먼저 알고 뒤에 깨닫는다, 이런 것이죠. 그러면 깨닫는다는 것은 아는 만큼 깨닫는 것입니다. 선지후각이냐니까요. 예. 저희가 이제 불교에서 깨달은 사람은 이제 부처님 그렇습니다. 부처님. 그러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무엇을 깨달았는가? 참선을 하거나 불교식 수행을 했을 때 무엇을 얻게 되는가? 그것은 선지후각이라는 말이 다 들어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깨닫는 거죠. 그럼 어떤 가르침이 있는가? 이거 금방 할 수 있습니다. 12연기, 무아, 사성제 팔정도, 이런 불교식 강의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부처님이 깨달아서 가르침을 내려주신 것은 12연기, 무아, 그 다음에 사성제 팔정도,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이 부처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그러면 책을 읽어서 공부를 해서 그걸 아는 것과 깨닫는 것의 차이점 무엇입니까? 하면 깨닫는 것은 체화하는 것이죠. 체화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탐진치, 탐이라는 것은 욕심, 진이라는 것은 화냄, 치라는 것은 어리석음, 그 다음에 하나를 더한다면 음란함, 이런 것이죠. 요 네 가지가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 교리를 문자적으로 아는 사람과의 차이점 뭐냐? 예, 탐진치 요게 있냐 없냐, 그 차이인 것이죠. 그러니까 참선을 한다, 염불을 한다, 그렇게 해서 불교적인 수행법을 해서 최종적으로 와서 깨닫는다. 그러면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을 책자로 배운 거, 그 가르침에 탐진치 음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 차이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증산도에 뭐 수행을 한다, 뭐 태을주를 외운다, 치성을 드린다, 도전을 읽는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상제님께서 미륵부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탐진치 음이 떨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것을 이제 우리식으로 표현을 한다고 하면 수행을 하면 어떤 경지에 가는가, 어떤 변화가 생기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행을 하고 하면 얻어지는 게 무엇인가 하면 쉬운 말로 정리를 하면 잘 들어보세요. 참회, 감사, 용서, 요걸 바탕으로 지혜가 생깁니다. 그 지혜를 갖고 이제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회는 신고문에도 나옵니다. 맨날 읽는 신고문에 죄와 허물을 참회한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수행을 하면 참회라는 경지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참회. 참회는 뭐예요? 돌이켜서 나를 반성하는 것입니다. 돌이켜서 나를 반성한다. 그 다음에 감사입니다. 감사. 상제님 가르침의 핵심 가르침 중에 하나가 해원, 상생, 보은입니다. 보은인데, 보은이라는 것은 은혜를 알고 감사할 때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내가 은혜를 알고 감사하지 않는데 보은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수행을 하면, 진리를 공부하면, 도전을 읽으면, 성금을 내면, 포교를 하면, 이게 다 수행입니다. 마음 닦는 거죠. 그럼 무슨 경지가 되느냐? 감사하는 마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감사함. 그러니까 감사함을 모른다. 수행을 하는데 감사함을 모른다 하면은, 아, 내가 수행을 좀 잘못하고 있구나, 또는 아직 갈 길이 멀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감사함. 그 다음에 용서입니다. 용서. 해원 상생 보은 중에서 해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개인적인 해원, 즉 그러니까 나 자신에 대한 해원도 있는 거고요. 내 마음속에 응어리라든가 원이 풀리는 것도 해원입니다. 그리고 타인의 해원, 그 다음에 사회적인 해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건 많이 들어오셨을 테니까 나 자신에 대한 해원이 꼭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상담을 하다 보면 사람들이 어릴 적 상처, 뭐 가족이나 뭐 어른 또는 뭐 사랑하는 사람이나 주변 사람이나 이런 어릴 적 상처 때문에 많은 마음의 응어리가 있고 그것이 나중에까지 이어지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참 안타깝죠.
저는 어릴 적에 많이 맞았어요. 그래서 내가 애를 낳고 키우는데 그 상담하시는 분이 직장도 도우신 여자분이신데 아기가 2살이 안 됐는데 자기가 어느 날부터 애를 막 때린다는 거예요. 예, 왜 그러냐? 어릴 적에 엄청 맞고 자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무의식에 뭐가 있냐? 아버지가 날 때린 것처럼 애가 울거나 잘못하면 때려야 된다. 그런 자기 안에 있던 어떤 상처 같은 게 있는 거죠. 그런 선입감, 무의식, 트라우마. 그러니까 남편이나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말리는데도 어느 날 정신을 차려보면 애를 때리고 있는 거죠. 예. 자기도 그런 자기 모습이 너무 무섭다고 했습니다. 이런 게 뭐예요? 사람들은 마음속에 타인의 뭐 해원이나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 마음속에 있는 응어리가 해원되는 것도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진정한 해원은 언제 일어나느냐? 용서할 때 원이 풀립니다. 용서할 때. 너 그냥 원 풀어라 이렇게 안 되는 거잖아요. 진정한 용서가 될 때 내 마음속에 있는 원이 풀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해원 상생 보원에서 해원이 자기 해원도 있고 타인 해원도 있고 사회적 해원도 있는데 다른 해원보다 저는 자기 해원, 자기 자신의 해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경지는 용서를 할 때 진짜 마음의 응어리가 풀린다 이런 거죠. 그럼 우리가 태을주 생활한다, 도전을 읽는다, 도원을 듣는다, 뭐 강호를 듣는다, 공부를 한다, 뭐예요? 참회, 감사, 그 다음에 용서라는 그런 경지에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현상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요 세 가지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지혜가 생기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이렇게 극복하라는 거, 욕심, 탐이죠, 욕심. 감사하고 지혜가 생기면 이제 욕심이 줄어듭니다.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항상 주변 사람과 가정에게, 가족에 감사하고, 그다음에 지혜가 생기면 욕심이 줄어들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 또는 나애가 좀 얻을 수 없는 무리한 것을 바라는 거, 또는 잘못된 투자를 하는 거, 이거는 지혜가 부족하거나 또는 감사하지 못할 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가 나한테 무슨 주식을 사라, 꼭 오른다. 예, 그럼 지혜롭게 생각해야죠. 진짜 오르는 건 자기가 사겠죠. 왜 저한테 뭐 그걸 권유하겠습니까? 또 이제 주식 얘기나 이제 부동산, 이제 부동산도 제가 공인중개사랑 경매 전문가인데요.
조금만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 가위바위보를 10번 이겼다고 해서 11번째 꼭 이기는 건 아닙니다. 11번째 이겼다고 해서 꼭 12번째 이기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이 모든 주식 강의, 부동산 강의의 핵심입니다. 무슨 말이냐? 어떤 사람이 수백만 원으로 수억을 벌었다. 그래서 강의를 한다. 예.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수백만 원으로 수억을 벌었으면 수억으로 수백억을 벌어야지 왜 강의를 합니까? 그렇지 않나요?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어느 부동산을 해서 다 돈을 벌었다. 예. 예를 들어서 뭐 작은 돈으로 큰 돈을 벌었다. 예, 그럼 더 큰 돈을 벌어야지 왜 강의를 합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그렇지 않나요? 그 사람들도 알고 있어요. 예, 자기가 돈을 번 게 운이 좋았던 거지 어떤 기법을 잘 써서나 어떤 특별한 노하우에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다. 이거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뭐 재테크 강의는 아니니까 예, 수행을 하면 뭐가 생기느냐? 예, 지혜가 생긴다에 대해서 이제 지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지혜는 나 자신을 아는 것이 근본입니다. 내가 누구인가. 내가 누구인가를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요. 내 처지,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요즘에 금전에 관심이 많으니까 나는 정말 큰 돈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인가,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인가, 기본적으로 자기를 돌아봐야 됩니다. 정말 좀 평범하다. 그럼 뭐예요? 금검, 절약, 노력. 이것이 내 분수죠. 요걸 아는 게 지혜다. 이렇습니다. 제가 이제 뭐 상담하고 관상이나 이런 거 보는 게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그 주식 요즘에 많이 강의하는 그런 이름은 뭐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뭐 두 글자인 사람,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면은 이렇게 조금 재물이 붙어 있어요. 예, 재물이 붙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뭐 관상학이라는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은 안 하겠지만, 그런데 그런 재물이 붙어 있지 않는 사람이 똑같은 기법을 한다고 되느냐? 예, 힘들다 이거죠. 경매 강의를 잘하는 사람 중에서 경매로 많은 돈을 번 사람의 얼굴을 보면 이쪽이 이렇게, 이게 이제 부동산 복이에요. 전택궁이라고 해서요. 그게 넓고 윤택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은 뭐예요? 경매 기법이 좋아서가 아니라 부동산 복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거울을 봤을 때 난 그런 게 없다.
똑같이 따라해도 잘 안 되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나를 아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이런 것이죠. 욕심은 감사함과 지혜가 있을 때 줄어들고 버려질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얼마 전에 상담을 했는데 공인중개사를 하다가 망했다. 또 어떤 상담을 하는데 어떤 분은 사업을 하다가 망했다. 근데 그분이 이런 거예요. 죽고 싶다. 그래서 병원 치료까지 받고 있고 자살을 늘 생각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분한테 해줬던 말이에요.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할 때 꼭 성공한다는 생각은 욕심입니다. 이 얘기를 드렸어요. 내가 무엇을 하면 다 성공해야 되나요? 우리 아들은, 우리 딸은 다 잘 돼야 되나요? 그러면 좋죠. 좋지만 무조건 그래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세상을 살다 보면 내 잘못이 아닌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좀 부당한 대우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거 자체가 없으면 좋겠지만 나에게는 무조건 행운이 오고 좋은 일만 있어야 되고 나는 무조건 잘 돼야 되고 꼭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게 현실적으로는 더 행복하다. 욕심을 조금 줄이는 것이 더 좋다. 그러니까 목표를 낮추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욕심대로 크다고 꼭 되는 것은 아니다. 그런 거죠. 여기 어떤 젊은 남자분이 오셨는데 자기는 취직이 안 된대요. 근데 들어보니까 꼭 공무원 아니면 공사 아주 좋은 데만 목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꾸 시험에 떨어진대요. 그런데 그분은 중소기업 얘기를 하니까 내가 왜 그런 데를 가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떻게 했어요? 취직이 안 되는 것이죠. 취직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뭐예요? 그분은 욕심이 큰 거죠. 욕심이 크고 자기를 굉장히 높게 보니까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은 자기가 가면 안 되는 거 이렇게 생각하니까 어떻게 해요? 예, 취직이 안 되는 것입니다. 탐진치, 지는 뭐냐? 화내는 거죠. 화내는 거. 화내는 거는 감사하고 용서하고 지혜 이런 게 있으면 화내는 것들이 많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화가 나면 저도 이제 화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화가 쑥 나면 바로 뭘 하느냐면 감사한 거를 자꾸 생각합니다. 그분의 감사한 거면 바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아, 내가 또 어리석었구나. 감사함. 이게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참조로 화를 줄이는 노하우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이렇게 해보세요. 나는 화가 나지 않는다. 나는 화가 나지 않는다. 나는 화가 나지 않는다. 화를 안 낸다고 하시면 안 돼요. 나는 화를 안 낸다. 이건 뭐예요? 화가 나는데 표현을 안 한다는 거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나는 화가 나지 않는다. 이렇게 의식적으로 외우시면 이게 무의식에 영향을 줍니다. 그러면 화가 나는 빈도수가 점점 줄어듭니다. 나는 화가 나지 않는다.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치는 어리석음인데요. 이 어리석음을 버리고 지혜가 생기는 것은 참회, 감사함, 용서. 요것이 생기면 사람이 좀 더 이렇게 밝아집니다. 밝아지면서 욕심이 줄어들고 화나는 게 줄어들면 그때 지혜라는 것이 이렇게 드러나는 것이죠. 사람의 내면에는 신성이 있고 불성이 있기 때문에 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가려져 있는 것이죠. 가려져 있는데 그 구름이라는 것을 걷어내는 방법이 그게 욕심을 줄이고 화를 내지 않고 평상심으로 돌아가는 거. 그럼 이제 지혜가 나옵니다. 그 방법이 참회, 감사, 용서입니다. 그럼 지혜가 생기면, 지혜가 드러나면 그 지혜로 현실의 우리 일들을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태을주를 읽으면 로또가 되고 떼돈을 벌고 모든 회사에서 무조건 성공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지혜를 얻는 단계까지 갔을 때 그 지혜로 현실의 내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태을주 수행을 한다, 치성참회를 한다, 도전을 읽는다, 수행을 한다, 신앙을 한다. 얻어지는 게 무엇이냐? 참회, 감사, 용서, 요걸 바탕으로 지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 지혜로서 일상의 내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탐진치음, 요게 이제 불교에서 부처님께서 욕심, 탐, 화냄, 진, 치, 어리석음, 음, 음란함, 요것을 극복하는 방법들이 상당히 가르침이 다 있어요. 태을주를 읽고 하게 되면 참회, 감사, 용서, 지혜가 생기면 그 네 가지를 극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한꺼번에 되느냐? 한꺼번에 되느냐? 뭐 도넛처럼 단박에 되느냐? 예. 최종 단계에서는 단박에 되겠지만 그 전에는 순차적으로 되는 것이죠. 그건 현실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화를 1년에 10번 낼 것을 시간이 지나면서 뭐 5번 내고 3번 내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누굴 미워하고 승질내고 하는 것들, 화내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욕심내고 하는 거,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거, 이런 것에 빈도수를 줄이는 것이죠. 그런 것들을 줄이는 것에서 우리가 조금씩 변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혜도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지혜. 지혜에 대해서 또 따로 얘기를 드리겠지만 나 자신을 이해하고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수행을 한다, 신앙을 한다 그러면 현실적으로는 참회, 감사, 용서, 지혜라는 네 가지가 생기고 그걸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특히 또 용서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데요. 용서. 용서는 왜 해야 되느냐? 자기 자신을부터 용서하는 걸 왜 해야 되느냐? 예, 행복해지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참회, 감사, 용서, 지혜로 나타나는 현상은 뭐냐? 내가 행복해지는 것이에요. 정말 도장에 나가면 행복해지나요? 행복해지죠. 참회, 감사, 용서, 지혜라는 네 가지를 얻는 만큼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거는 행복하려고 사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내가 뭐 욕심을 낸다고 행복이 오는 것도 아니고 화를 낸다고 행복이 오는 것도 아니고 내 맘대로 한다고 행복이 오는 게 아닙니다. 내가 행복을 느끼고 정말 감사한 삶을 산다. 정말 행복하게 된다. 그것은 내가 수행을 하고 공부를 하고 치성을 드리고 기도를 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나 자신을 용서하고 남을 용서하고 참회하게 되고 작은 것에도 감사를 하게 되고 그 과정을 통해서 지혜가 생기고 그래서 내 행복이 생기고 그 행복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행복을 지킨다는 표현을 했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일시적인 행복도 중요하지만 꾸준하게 행복을 지키는 데는 꼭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혜.
태을주를 읽는다. 예를 들어서 가게 장사 잘 되게 해주세요. 태을주를 읽는다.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나쁜 거 아니에요. 그 단계에만 머무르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단계에만 머무르지 않고 내가 정말 참회, 감사, 용서, 그리고 지혜의 단계까지 가야 된다 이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런 분이 있어요. 뭐 며칠 수행을 했는데 취직이 안 돼요. 뭐 어떤 일이 안 돼요. 이렇게 말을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저는 꼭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수행이라는 것은 참회, 나를 참회하고 감사를 하고, 작은 거에서 감사를 하고, 내가 정말 나 자신과 남을 용서하고, 그리고 지혜를 얻는 것이 이게 수행입니다. 21일 수행을 하건 100일 수행을 하건 1년을 도장을 다니건 이 네 가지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정말 행복해지는 것이고 일상에서 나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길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걸 해야지 탐, 욕심과 성냄과 어리석음에서 멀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멀어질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도장에서 공부하는 것들은 다 이 네 가지를 얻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냐? 행복해질 수가 있고요. 행복해지고 삶을 잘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요, 단순히 지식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참회를 하고 감사를 하고 용서를 하고 궁극적으로 지혜를 얻어서 탐, 진, 치, 음, 욕심, 성냄, 어리석음, 음란함을 극복하시고 진정한 부처가 되시기를 축원드리고요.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